운동, 5.18 민주화운동, 60 민주항쟁. 민족의 일원으로서 누구든 시위를 조직하고 참여했습니다. 우리는 함께 독립을
오늘 대한민국에 이어 미국 전역과 세계 방방곡곡에서 동시에 이렇게 3.1절 100주년 기념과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 기념을 이렇게 행사하게 됐습니다. 모든 여러분들이 진짜 관심을 갖고 참석해 주셔서 이런 뜻깊은 행사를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머나먼 이웃 땅에 살고 있지만 이 3.1절 정신을 기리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주시고 또 이런 행사를 한다는 자체가 너무 감격스럽고 또한 우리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 조국을 지켜주신 우리 선열님께 너무 감사하고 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방송국 KBS의 실시간 방송을 무료로 시청할 수 있는 KBS와.com. 수준 높은 컨텐츠로 시애틀 지역 한인사회의 소식을 발빠르게 전합니다.